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시작하면은 맨날 중간에 주말이 껴있다? 안녕하십니까, 뚜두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중간고사, 기말고사 들어보셨어요? 저 때는 중학생 때부터 경험했던 것 같은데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3일에서 4일 정도, 길면은 5일, 6일 막 이렇게도 진행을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왜 꼭 학교는 주말에 가다 <laughs> 그거를 끼는지 모르겠어요. 딱 그거 아니야. 이제 주말 동안 공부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성적 올려라 이런 뜻 아니에요? 와, 나 진짜 너무하더라 선생님들이 진짜로. 아니 주말이면 주말답게 좀 놀아야지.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가운데다가 그걸 끼워 넣어갖고 공부를 하게 만든단 말이야? 자, 어쨌건 골렘을 활용한 자동 철 농장, 공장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두의 솔로생활 Part65 시작하겠습니다.
시야범위 90까지 쭉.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케이.
자, 이렇게 쭉. 그리고 바닥은 돌 반블럭으로 이렇게 이쁘게. 자, 바닥은 다 깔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지금 21 곱하기 21로 돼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여기 부분에다가 끝을 이렇게 박고 열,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22칸이라고? 다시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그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오케이.
여기 맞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부수고 여기도 이렇게 부수면은 요렇게 하나, 둘. 오케이. 2층 더 이렇게 쌓으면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겉부분을 이런 식으로.
뭐야? 얼어? 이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닌데, 잠깐만. 아, 이게 얼면 어떡해! 갑자기 골치 아파지는데, 잠깐만. 자, 이렇게 얼음을 설치할 곳 윗부분을 반블럭으로 이렇게 덮었거든요. 이러면은 아마 안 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수선이라서 맨손으로 깨야겠네. 그렇지. 이렇게. 자, 얼음을 한번 깨서 어나 안 어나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안 어는 것 같죠? 반블럭으로 윗부분을 이렇게 막아주니까 안 어는 것 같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됐다. 이제 물 깔끔하게 깔렸죠? 이제 물이 얼 일도 없고 이제 완벽하게 됐어요. 참나무문. 자, 해갖고 네, 문을 설치를 이거 문이 아닌데 이거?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러면 문 다 설치했고요. 이렇게 하면은 됐고, 이제 아! 어우, 짜증나. 어우, 짜증나. 사다리를 여기다가 하자. 자, 저번 회차에서 알려드린 일단 조건은 전부 만족을 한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가 주민을 데리고 오면은 아마도, 아, 아니구나. 그러니까 스폰의 조건 하나는 만족 안 시켰네. 그것은 바로 돌 위, 문 위, 요 부분을 막아야 돼서 천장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 아, 이걸 내가 안 했네. 이제 여기다가 주민을 채워 넣으면은 정상적으로 아마 골렘이 스폰될 것 같은데, 저는 복층으로 해갖고 여러 층에다가 골렘을 만들 거라 그랬는데, 일단은 골렘이 제대로 스폰 되는지 테스트 먼저 해보고 정상적으로 된다 그러면은 2층, 3층, 4층 이렇게 쌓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주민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집어넣기 위해서 조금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면 주민을 이쁘게 집어넣을 수 있을까? 여기를 됐다. 이제 minecart를 준비해서 주민을 한 명 테스트 개념으로 해서 한 명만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제대로 도착했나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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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쭉 보내면 돼요. 아마 10명 맞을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이게 천장을 뚫어서 확인해보자. 자, 1명, 2명, 3명, 4명, 5명, 6명, 7명, 8명, 9명, 10명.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야, 그렇지, 그렇지. 내가 원하던 거였어. 그렇지. 야, 와, 시행착오 없이 완벽하게 골렘이 스폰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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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주민에 막혀갖고 이게 지금 반블럭이 설치가 안 되네. 아이템을 이송시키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아이템 엘리베이터를 만들었을 때처럼 얼음과 물과 이름표를 이용해서, 이름표가 아니라 표지판을 이용해서 초고속으로 아이템을 전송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주민을 활용한 밀 자동 농사 장치 전에 만든 적 있죠? 그것처럼 깔때기 minecart와 각종 회로들을 이용해서 왕복 운동을 하는, 그렇게 해서 아이템을 회수하는 방법이 있고요. 레일 방식이 나을 수도 있겠다. 레일 방식을 이용해야겠다. 그리고 이 레일들 좀 아깝잖아요? 그쵸? 이 레일을 살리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뚜두의 집 정문이 저쪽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긴 뒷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회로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컴퓨터 같은 것도 안 보이게 해놓잖아요. 선 같은 것들 더러우니까 뭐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고, 자, 여기다가 이제 자동 발사 시스템을 한번 구축을 해보겠습니다. 켜봐 임마. 오케이, 데미지는 받고 마그마 블럭에 됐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쓸데없는 아이템 화약 4개도 좀 버려보고, 그 다음에 잔디 블럭도 좀 버려보고, 이렇게 한 다음에 탈출해서 그 다음에 깔때기 minecart를 여기다가 설치하고 쭉 보내보는 거죠. 그리고 정상적으로 아이템이 회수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돌아올 때 타임 맞춰서 우클릭하면은 아이템 회수 다 됐고요. 그리고 쫓아가서 그러니까 아이템이 실린 깔때기 minecart가 쭉 가서 여기 온 순간 이 레일이 불이 꺼짐과 동시에 아이템을 밑으로 쭉 내려보내면서 아이템을 다 전송하면은 이 파워 레일이 불이 켜져서 되돌아가야 되는 건데, 지금 꺼지지 않았어요. 아까 관찰했을 때 여기에 꺼지지 않아서 바로 그냥 왔다가 휙 돌아갔어. 그래서 실제로 지금 잔디블럭 11개랑 화약 4개가 전부 다 이제 온전하게 지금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제 생각에는 요거 대신에 상자를 여기다가 설치해야 될 것 같아. 이러면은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다음에 필요 없는 아이템 조금 집어넣고요. 잔디블럭이랑 잔디블럭 11개, 화약 6개, 그 다음에 보낸다. 그러면은 오케이. 아이템 보내고 있죠. 그리고 되돌아간다. 되돌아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지금쯤 골렘이 죽었을 테니까 저기는 분명 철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쵸? 골렘이 마그마 블럭으로 인해서 벌써 죽었을 거야. 꽤 오랜 시간 지났거든요. 철괴색의 양귀비 하나 들어있는 걸 확인했고요. 그리고 전송하고, 그리고 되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없죠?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앞으로 해야 할 것은요, 복층으로 만들어서 좀 더 골렘이 잘 스폰되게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주민이 탄생했을 때, 번식을 해서 탄생했을 때 쓸데없는 주민, 저에게 필요 없는 주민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골렘 자동 철 농장으로, 철 공장으로 전송을 해야 되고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뚜두의 솔로 생활 골렘 자동 철 공장을 만드는 것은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